네, 안녕하세요. 마루입니다. 네, 오늘은 바로 비트박스 소리 중에 사이렌 소리와 그리고 뭐 휘바람 같은 건데 이렇게 해서 이걸 알려드릴 거예요. 왜냐하면 이게 쓰일 때가 엄청 많아요. 예를 들면은 멀리 있는 친구를 부를 때 먼저 알려주고, 내가 이 소리를 부르면 너는 쳐다봐야 돼. 멀리 있을 때 뭐 나한테 와. 이런 문자로도 쓸 수 있고 엄청 좋습니다. 이게. 이걸 알려드릴 거예요. 자, 이게 꽤 멀리까지 들리기 때문에 네, 한번 일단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첫 번째는 사이렌. 이걸 배웠는데 제가 얘를 이제 알려드릴게요. 자, 일단은 첫 번째 어떻게 하냐면, 일단은 여기 이빨, 이 앞니가 크신 분들은 아주 잘 될 겁니다. 예, 그 앞니를요, 그 입술에 여기 있잖아요. 여기 이렇게 대주세요. 그리고 뉴 하면은 뉴나 우나 뭐 눈이 좋아요. 눈 하면은 자동으로 입술이 이렇게 튀어나와요. 그 상태에서 앞니를 붙인 상태에서 눈 해보세요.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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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이렇게 되잖아요. 그 상태에서, 네, 그 상태에서 이제 가성으로 이런 식으로 가성으로 내뱉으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근데 이게 처음에는 막 막 이렇게 되시는 분들도 있어요. 이거는 진성으로 하는 거고요. 가성으로 코에서 뱉어내세요. 이 입술 사이로 바람을 여기 이 앞니빨 여기 구멍 이 사이로 이게 바람이 새 나오면서 마찰이 되면서 뭔가 사이렌이 특유의 울리는 느낌 있잖아요. 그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 앞니빨 이 사이로 이제 공기가 소리가 새어 나오면서 이제 울리게 되는 거죠. 하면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. 네, 뭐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.
네, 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. 돌돌이 털 깎은 모습. 털 깎았어요. 소세지 됐어. 소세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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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일단은 그리고 얘를 알려드릴게요. 이거. 야. 이게 얇은 소리이기 때문에 동물들도 굉장히 민감해합니다. 그래서 이 소리를 내면 동물들이 얌전해지거든요. 네, 앞으로 방송 때, 네, 뭐 소리 지르거나 할 때 얘를 쓰겠습니다. 네, 일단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했을 때 여기 입술 있죠? 여기 입술, 입술, 입술 여기를 일단은 프렌치 드랍 할 때, 네, 프렌치 드랍 할 때 여기를 이렇게 해주세요. 그리고 이쪽 두 손가락, 이 손가락이나 뭐 이렇게 쓰셔도 되고, 뭐 이렇게 쓰셔도 되고 상관없고 자기 편한 대로 여기 이 입술의 경계 부분 있잖아요. 여기 끝부분, 네, 여기 끝부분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. 그리고 얘를 오므려주세요. 으이, 난 외계인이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얘를 그 입술이 두꺼우신 분들은 그냥 이 상태에서 빨아들여도 되고, 저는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. 이거 안 되고 저는 이 입술을 있잖아요. 아래로 내려주세요. 그리고 이 사이로 바람을 들이마시면 이렇게 소리가 나요. 네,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. 여기서 만약에 내가 이쪽을 끝에를 잡아도 소리가 잘 안 난다 싶은 분들은 좀 내려와서 잡으셔도 되고, 더 안 되면 더 내려고 뭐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면서 또 이렇게 하다가 또 소리가 안 나요. 그럴 때는 이제 막 이렇게 각도도 조절하고 힘의 세기도 조절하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전화벨 소리 뜬든뜨르든 네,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고 하시면은 됩니다. 유용하게 써먹길 바라면서 이상 마루였습니다. 추천 구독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